안녕하세요. 윤성이네 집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작년에 하루라도 빨리 윤성이와 가족이 되고파서 마음 졸이며 입양 예비 가정의 시간을 보냈는데요. 다행히 여러 가지 입양 절차가 빠르게 진행되어 10월 4일에 드디어 천사 같은 윤성이가 우리 집에 오게 되었습니다. 윤성이 덕분에 14년 새해를 너무나 행복하게 맞이하고 행복한 육아 중에 있습니다. 이제 9개월이 된 윤성이는 집에 온 첫날 자기 집인 줄 알았는지 7시 반에 잠들어 다음날 6시 반까지 통잠을 잤고요. 혼자서도 잘 잡고 서고 혼자 먹겠다고 양손에 수저를 잡고 밥 먹고요. 누구보다 예쁜 웃음 짓고 또 누구보다 침 흘리기도 잘한답니다. 늦은 나이에 시작한 육아라 체력적으로 힘이 드는 것은 사실이지만 저희 부부뿐만 아니라 양가 부모님, 이모네, 고모네, 삼촌네 모두의 사랑을 듬뿍 받으면서 윤성이는 사랑둥이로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 가족의 특별한 새해 맞이가 여러분에게도 전달이 되었을까요? 25년 새해 우리 윤성이네처럼 여러분들 가정에도 큰 기쁨과 큰 행복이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편견 없는 사회, 아름다운 동행. 이 캠페인은 GGN 글로벌 광주방송과 광주 시청자 미디어 센터가 함께합니다.